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도 역시나 그랬죠. 아, 이차전지를 중심으로 해서 투자 심리가 급속도로 이렇게 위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이제 기술주, 특히 반도체가 큰 폭으로 하락한 영향을 좀 받아서요. 코스피 이천삼백 원 선이죠. 하회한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이 장 마감 후에는 그래도 이 아마존이라든지 또 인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호실적으로 이렇게 마무리됐는데, 물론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지만 이 하나만으로도 분위기 전환이 그렇게 크게 쉽게 일어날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오늘 바로 이 종목이죠. 퀄리타스 반도체 마침 나왔는데요. 신규 상장 종목이니만큼 관심을 갖고 시작했던 종목입니다. 특히 반도체 설계와 관련해서 이 설계 뭐예요? 자산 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뭐 이제 하반기에는 이차 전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반도체에 대한 관심이 좀 커지고 있어요. 반도체가 화두인데 여기에 에이아이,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크게 이 쌍두마차죠. 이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차세대 에이치비엠 고대 역폭 메모리죠. 격돌 중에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판 승부가 시작이 된 건데요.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급부상하면서 또 수요가 동시에 진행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바로 에이치비엠 고대 역폭 메모리라는 거죠. 이 시장과 맞물리면서 지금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바로 삼성하고 에스케이가요. 그런데 여러분 신기할 정도로 시월 들어오고 나서 나름대로의 신규 상장 종목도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전반적으로 볼 때 첫날 이상하게 누르고 있어요. 첫날부터 꾹 눌렀다가 며칠 지나고 뭐 당장 내일이라든지 뭐 이번 주 지나고 나서 다음 주라는 이렇게 좀 다시 오른 경우도 있고 이렇게 만들다는 거죠. 지금 뭐 미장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 장에서는 인텔이 그나마 다행인 거 말씀드렸잖아요. 구 점 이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선방을 했습니다. 지금 유동주식 이백만 주도 안 되는데 우리 개미들 눈물나게 손절치게 만들고 얼마나 많이 움직이렸는지, 그나마 반도체 설계 제작 관련주 인텔이 급등해서 다행인 거죠. 인텔이 지금 기관 배정도 오십만 주 전량 매도했죠. 구주도 이십만 주 매도했고 고가에 매도하고 다시 사모아서 올리기 작전인지. 그럼 여러분 당연히 다음 주 월요일이죠. 상승한다면, 자, 이 자리로부터 오른다면 그때부터 다시 한번 따라잡기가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은 뭐 정규장이 끝나고 나서 이 퍼센트 상승, 시외에서 이 퍼센트 상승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올리겠다는 의지는 남아 있어요.
지금 뭐 스톡옵션 이십오만 주 거의 다 소진됐는데, 저는 여러분 그래서 월요일날 과연 주가의 흐름이 이십 퍼센트 상한가 안착할 건지 어떨지, 더 크게 상승할지 아무도 모른다. 예측 불허. 하지만 여러분 오늘 주가 흐름 가운데 오르던지 떨어지든지 그대로 유지하는 간에 거기에 맞는 대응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대응이 없이 간다는 얘기 뭔지 아세요? 그냥 이 자체로 흔들리는 거예요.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그런데 미리 대응을 준비하신 분들은 아니죠. 조급해할 필요도 없고 기회는 찾아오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 과연 다음 주 주가의 향방 당연히 궁금하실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당연히 여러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온 거예요. 보시기 좀 편하시라고요. 더군다나 신규 상장 종목이다 보니까 그리 많지 않은 정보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도 모아놨고요. 파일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마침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맞는, 때에 맞는, 올라가던 떨어지던 유지하던 간에 맞춤형으로 전략적으로 세워놓을까요? 여러분 중에서 아마 긴가민가 하셔서 그냥 나는 홀딩만 하고 있었지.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첫날이고 당장 다음 주 주가 이제 시월도 이제 거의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다 보니까 당연히 준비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일주일째 남지 않았잖아요. 정말 짧지 않은 기간인데 이제 마무리하는 시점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보 좀 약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죠? 자, 퀄리티스 반도체입니다. 정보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퀄리라고 보내시는 분들, 퀄리, 퀄리죠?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고민할 시간 차라리 먼저 보내고 나서 문자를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왜요? 정보는 바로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아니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여러분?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건 맞지만 결국 정보는 타이밍 때문에 가는 거거든요. 그쵸? 그 차이가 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들, 특히 영상 보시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퀄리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시월달 가기 전에 이제 마지막 선물이 되겠죠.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며칠 안 남았잖아요. 이 선물도 꼭 마지막 부분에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퀄리티스 반도체로 돌아오겠습니다. 기관 참여율 올해 최고로 기록이 됐었고 기분 좋게 입성을 했는데 사실 기대에 좀 못 미치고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나 이 퀄리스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첫날부터 강세를 보이는가 싶었더니 오히려 좀 빠지는 분위기였어요. 아쉽게도.
근데 가장 큰 화두가 뭐예요? 에이아이, 특히나 이 삼성과 에스케이가 붙었습니다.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때문에 격돌한 거죠. 여기에 바로 퀄리티스 반도체는요, 반도체 기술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업체인데 최근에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빠른 데이터의 이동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한 필수가 돼버렸어요. 특히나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협력사로 지금 있고, 그런데 이 와중에 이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격돌하게 된 겁니다. 양사 모두 이 반도체 제전에서 이 에이치비엠인데 여기에 자, 쓰리이를 앞세우는 건 에이아이 시장에서 주도권을 내가 가져가겠다라는 거죠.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에이치비엠 쓰리이를요, 시장에서는 이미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해요. 그런데 이번에 삼성이 맹렬히 쫓아오면서 시장을 탈환하겠다라고 선전포고를 또 한 거죠. 여러분, 이게 격돌하면서 주가의 향방 가운데 당연히 삼성과 에스케이라는 굵직한 대기업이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재료는 여전히 건재한 거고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이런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주가는 계속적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왜요? 이슈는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도 사회적인 관심을 당연히 줄 수밖에 없는 주제잖아요. 그렇죠? 그럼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 앞으로 반영되겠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당연히 지금 오늘의 흐름 가운데 이제 시작이잖아요. 과연 주가의 흐름이 월요일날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그대로 가져갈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여러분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심플하게. 그냥 아, 정보가 필요하겠구나, 정보 받아서 대응해야 되겠구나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요. 받고 나서 준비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왜요? 이제 주말이잖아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준비하시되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거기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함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소통을 충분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피드백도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한 마음으로. 자, 퀄리타티스 반도체입니다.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퀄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면 이제 빠르게 정보 공유하는데, 여러분 이제 월요일날 딱 장 시작했을 때 아, 준 교수한테 이 정보 받아서 대응 잘해가지고 이렇게 또 기분 좋게 시작하는구나, 이런 얘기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퀄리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약속한 대로 자, 시월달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거고요. 여러분들 요즘에 신규 상장 종목들 항상 패턴이 있긴 하는데요. 항상 갈 종목은 가는 이만큼 여러분 이번에 확실하게 이 종목 가져가셔서 원하는 것만큼 꼭 성투 이어가시고 이 성투의 결과물 수익까지도 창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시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아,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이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십이만 팔천사백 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오 개월 만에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사월 삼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이십만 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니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에다가 자본금도 삼백억, 총계 이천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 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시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차전지로 엮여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에이아이, 특히 요즘에 에이아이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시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